말씀의 제목은 섬김의 증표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섬김의 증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음, 음, 음. 어, 이 시대에 많은 성도님들께서 어, 하나님께 대해, 대해서 어떻게 어, 살아가느냐, 어떠한 태도를 취하면서 살아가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구하라고 합니다. 구하라, 찾으라. 그럼 네가 찾게 될 것이고, 구하라, 얻게 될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그 문이 열릴 것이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지요. 어, 근데 많은 성도님들께서 어, 찾는지, 어, 구하고 있는지, 그리고 문을 두드리고 있는지, 곧 이것은 우리가 우리 심령 속에 소원이 있는지, 원하는 것, 어, 진정한 내 영에서부터 내 마음 안에서부터 솟아오르는 그 원하는 것, 소망이 있는지, 그 소망으로 인해서 내가 열정을 가지고 내가 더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도전하면서 뭔가를 일본 이뤄내고 있는 것인지, 실패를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 주님이 주신다고 하셨기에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기대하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런데 많은 성도님들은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감히 주님께 어떻게 그렇게 구할 수가 있는지, 감히 주님께 어떻게 내가 그렇게 어, 달라고만 할 수가 있는 것인지, 어, 문을, 문을 두드리고 그저 그냥 감사할 뿐이고, 지금 주어진 상황에 감사드리고, 지금 주님이 나에게 역사함에 감사드리고, 물론 감사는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하는 거죠. 주님 앞에서 응? 바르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의 인도, 인도가 바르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도 감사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빼먹지 말아야 될 것은 감사함과 우리는 여기서 머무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삶 속에서 모두가 감사함과 머무르고 있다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그냥 여기서 그냥 만족해버리고 그냥 참아내면서 계속 그냥 머물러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계속 찾으라 그러고 두드리라고 그러죠. 계속 시도하라는 거예요. 계속 도전하라는 것이에요. 인생 가운데서 머물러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인물은 썩는 것처럼 주님은 지속적으로 흐르는 물입니다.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요구한 것은 머물러서 너희가 그냥 만족하고 감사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과 함께 도전하고 감사함과 함께 시도하고 기회를 만들고 기회 가운데 내가 적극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움직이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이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고 그 말씀의 소리는 찾아볼 수 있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지 않고 머뭇, 머뭇거리고 그저 감사하고 만족하고 참, 참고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주인이, 한 주인이 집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시, 주시죠. 그리고 다시 돌아왔을 때에 한 달란트를 가진 사람, 그 사람이 책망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책망을 받을까요? 땅에 심겨뒀어요. 땅에 심 잃어버릴까 봐 땅에 심겨놨어요. 다른 종들은 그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를 했어요. 장사를 해가지고 이것을 이윤을 남겼단 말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참 잘했네. 음, 잘했네. 종으로서 이것이 올바른 것이다. 그들은 도전했고 그들은 시도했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들은 이윤을 창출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 주인이 준 달란트를 받고 믿음으로 움직였던 것이죠. 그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였던 종들은 칭찬을 받았어요. 하지만 움직이지 않은 종은, 한 달란트 받은 그 종은 땅에 묻어둠으로써 그 종은 예, 책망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 종이 왜 책망을 받게 되는가? 왜 땅에 묻어둘 수밖에 없어요? 성경 말씀에서는 그가 어떻게 해요? 주인을 어떻게 여겼다는 거예요? 굳은 사람이라. 그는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둔다. 난 그것을 알았기에 땅에 묻어뒀다라고 그, 어, 종을 얘기를 하죠. 바로 그 주인은 누굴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 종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로 굳은 하나님으로 안 거예요. 다른 번역본을 보니까는 어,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완악하다. 어, 완악하고 아주, 어, 음, 아주 뭐라고 할까요? 쉽게 얘기하면 못됐다. <laughs> 예. <clears throat> 아주 매정하고 못됐고 완악하고 그 주인을 그렇게 알았어요. 그래서 두려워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두려워서 뭔가를 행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뭔가를 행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렇게 잘못 하나님을 알고 그는 생각했고 그는 판단했고 그는 아무것도 행하지 않았어요. 두려운 하나님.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죠? 하나님이 두려운 심판자로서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인가? 그것이 크다면은 섣불리 움직일 수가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사는 것이 방해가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이렇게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이렇게 주인을 잘못 알았기 때문에 그는 책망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지요? 어, 성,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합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왕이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다. 그죠? 예수 우리 왕이요, 찬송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죠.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시죠. 맞습니다. 주님의, 주님이 우리의 어, 아들이 되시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모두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려고 왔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주목해야 돼요. 섬기려 왔다. 섬기려 왔다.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나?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반드시 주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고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이 뭐냐? 바로 섬기려 왔다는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섬기려 왔다. 섬기는 것은 뭐예요? 종이 주인을 섬긴다는 거예요. 종이 종의 신분을 가지고 섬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왔어요. 왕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왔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되는 거예요. 그 섬김의 증표가 뭐냐? 그 섬김의 증표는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섬김의 증표를 말씀 가운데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섬김의 증표는 우리가 출애굽기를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종이 주인의 어, 집을, 집을 사랑해서, 한 종이 주인의 집을 사랑하고 그 주인을 신뢰하고 사랑해서 자유인이 되기 원치 않은 종이 있다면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그 종은 데려다가 어떻게 해요? 그 집 문 또는 문설주에 딱 대기해서 귀를 어떻게 해요? 예, 뚫어버린다고 했어요. 귀를 뚫는 거. 지금의 뭐 우리가 많이 뚫죠. 귀걸이 하는 것처럼. 그 종이 나는 자유인이 되기 싫습니다. 영원히 이 집이 좋습니다. 주인과 함께 어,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종을 데려다가 문이나 아, 문설주에 딱 갖다 대고 귀를 뚫어버리죠. 그러면 영원히 그 집의 종이 됩니다. 영원히 그 집에 거하게 되고 영원히 그 주인의 종이 되는 거죠. 주인을 섬기게 되는 거죠. 음. 바로 그겁니다. 그 종은 고통을 참는 거죠. 이 귀는 바로 어, 바로 어, 내가 그 주인에게 속했다는 것을 뜻하는데 이 귀를 뚫어버리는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내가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섬기러 왔다.
마치 탕자가 아버지께 나올 때 어떻게 해요? 네, 내가 가진 아들됨이 마땅치 않다. 난 종으로서, 음, 종으로서 가겠다. 뭐예요? 섬기려고 하는 그 마음처럼. 근데 첫째 아들은 섬김을 받고 싶어서 받지 못해가지고 화를 냈잖아요. 왜 나에게 잔치를 베풀지 않습니까? 바로 이 탕자의 마음처럼 이게 올바른 마음이죠. 섬기려는 그 종의 마음, 낮아진 마음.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종의 마음이 돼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예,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누-, 누여지시고 예수님께서 귀가 아니라 바로 손이 뚫어지게 됩니다. 양손이 뚫어지게 됩니다. 큰 못이 박히면서 양손을 뚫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양발을 뚫어버리게 됩니다. 문설주가 뭐예요? 이전에 출애굽에서 얘기했던 그 문설주 양, 어린 양의 피를 양쪽에 발라, 위에도 발라라, 뭡니까? 십자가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십자가의 실제, 실제, 실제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바로, 예, 바로 그 문설주를 나타낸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손이 뚫어지게 됩니다. 발이 뚫어지게 되는 거예요. 왜요? 왜 그렇습니까? 섬기러 왔기 때문에. 종으로, 종으로서 우리를 섬기려고 왔기 때문에. 왕뿐 아니라 우리를 섬기려는 그 예수님의 적극적인 열정을 볼 수 있어요. 왜요? 손이 뚫어지면 뭡니까? 우리에게 속하기 위해서. 손은 무엇을 뜻해요? 힘과 능력을 얘기합니다. 힘과 능력. 예수님의 손이 뚫어짐은 곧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서, 종으로서 섬기기 위해서 예수님의 손이 뚫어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발이 뚫어진 거예요. 발은 무엇입니까? 어떤 영역 어디에 속했다, 이걸 얘기한 거죠. 곧 그, 그분의 예수님의 발이 뚫어지면서 구멍이 나면서 곧 우리와 함께하면서 우리가 어딜 가든지 예수님이 임마누엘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그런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거죠. 영원히. 이게 중요합니다. 영원히 함께 하겠다. 너와 내가 따로가 아니고 이제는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영원히 함께 하겠다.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풀어놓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딜 가든지 내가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배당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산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고, 강이나 바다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고, 홀로 골방에 있을 때, 외로울 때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고, 주님이 영원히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손과 발에 구멍이 뚫어진 것, 바로 우리를 섬기기 원했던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바로 이 예수님은 섬기려고 우리에게 오셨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바로 종으로서 그 손과 발이 뚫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왕으로서 예수님만 알고, 아, 그분을 섬겨야 되고 우리가 섬겨야 되고 우리가 받들어야 되고, 아, 주님께 감히 우리가 어떻게 구합니까? 주님께 뭘 어떻게 합니까? 그저 감사드리고 여기서 머물러 버릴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섬겨주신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나타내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려야 돼요. 그분의 손이 뚫어졌고 발이 뚫어졌을, 뚫어짐으로 이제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언약의 증표이죠. 언약의 증표. 언약의 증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제자 한 제자에게 나타나시죠. 근데 도마라는 그 제자가, 예, 내가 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 그랬는데 한 하루는 갑자기 벽에서 갑자기 쑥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면서 모여있는 제자가 다 놀랐습니다. 그때 도마가 있었죠. 그제서야 이 도마가 목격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뚫려진 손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죽었던 몸이 부활하실 때에 모두가 회복되었지만 이 못자국은 회복되지 않았죠. 여전히 구멍이 뚫려있죠. 여전히 옆구리에 구멍이 뚫려있죠. 여전히 발에 구멍이 뚫려있죠. 왜요? 이것은 섬김의 증표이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영원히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집을 삼아서 영원히 함께하겠다. 내가 너의 능력이 되고 내가 네가 어딜 가든지 내가 함께하겠다. 임마누엘 하겠다. 거기에 대한 증표이기 때문에 도마에게 보입니다. 네가 손가락을 집어넣어봐라. 보입니다. 도마는 그때서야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나타내주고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도마가 하나를 더 봤어요. 바로 옆구리에 구멍이 뻥 뚫린 것을 봤어요. 자, 이것은 같은 구멍이 뚫리는 거지만 좀 다르게 볼 수가 있지요. 손과 발은 아, 주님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종으로서 쥐가 뚫리는 것처럼 예, 손과 발을 뚫으셨구나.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완전히 영원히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셨구나 알 수 있는데, 옆구리에 뚫리는 것은 별개입니다. 곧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다 이루었다 죽으셨을 때 확인하기 위해서 병사가 가서 그 옆구리를 찌른 거죠. 이미 이루시고 찌른 거예요. 그래서 별개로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뭔가? 바로 아담이, 이전에 말씀드렸죠. 아담이 하와를 얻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재우시고 깊은 잠에 빠졌을 때 옆구리에 갈빗대를 취해서 하와를 창조하시죠.
깨어나 보니까 하와가 있어요. 그래서 보고 즉각적으로 알죠. 내 몸인 것을, 자신의 몸인 것을, 한 몸인 것을 알게 됩니다. 내 뼈 중에 뼈고 내 살 중에 살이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죠. 한 하나인 거죠. 그처럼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난 이후에 옆구리에 구멍이 뚫린 것은 곧 이제는 그리스도의 죽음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 그분 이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다시 태어난다. 바로 신랑을 통해서, 아담을 통해서 하와가 나타난 것처럼 바로 예수님의 그 옆구리가 뚫리시면서 거기서 물과 피가 흐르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곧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가 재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옆구리의 구멍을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 볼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예, 십자가에, 십자가를 짊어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그때 갑자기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병사가 몰려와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끌어서 잡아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끌려가고 뺨을 맞고 발길질 당하고 제자들이 혼비백산하고 몸싸움을 막 벌이고 있는 그 긴박한 새벽 가운데서 바로 이 베드로가 칼을 꺼내서 한 사람의 귀를 잘라버리게 됩니다. 그 사람은 말고죠. 말고라는 이름 참 말고. <laughs> 말고의 이름 가진 그 사람의 귀를 순식간에 베드로가 귀를 잘라버리게 됩니다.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갑자기 그 귀를, 땅에 떨어진 귀를 잡으시고 그 귀가 떨어진 그 말고, 피가 철철철 흘러넘치고 있는 그 말고 그 사람이 어리둥절하고 있을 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귀를 가지고 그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는 기적을 나타내줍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치유가 돼버리죠. 아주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갑자기 이게 뭔 상황이지? 분명히 내가 예수님을 잡고 예수님을 끌고 가는 상황 가운데서 아주 아비규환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갑자기 여유롭게 땅에 떨어진 귀를 잡고 다시 그 말고에게 갖다 대면서 정상적으로 치유가 됐다는 것은 사람들이 굉장히 어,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 말고의 귀가 회복됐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왜요? 왜 이 성경에서 이 긴박한 상황 속에서 귀가 잘려진 말고의 귀를 왜 치유하셨습니까? 왜 이것을 꼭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까? 십자가 지기 전에 왜 꼭 짚고 넘어가신 것입니까? 예, 예수님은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에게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말고란 사람은 보니까 바로 대제사장의 종이라고 되어 있어요. 대제사장의 종. 악인의 종이든지 의인의 종이든지 모든 종, 주님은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선한 사람이든지 악한 사람이든지 모두 그 종, 종에게는 귀가 중요한 거예요. 오른쪽 귀가 떨어졌다고 했어요. 중요한 것을 얘기하죠. 오른쪽은 중요한 것, 귀. 종에게서 귀는 중요한 거예요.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주인을 사랑하고 주인의 집에서 영원히 머물고 싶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귀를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문설주에 대고 귀를 뚫어서 피를 내야 된다. 고통을 참아내야 돼. 그러면 영원히 속하게 되는 때문에. 근데 이 귀가 잘려졌어요. 그 종의 귀가 잘려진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것도 베드로가 그랬어요. 바로 십자가에 예수님의 그 메시아적 사역이 실패하는 것, 실패할 수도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열정을 볼 수 있는 것은 그것을 실패할 수가 없다. 종의 귀를 붙여서 이것은 반드시 뚫어져야 된다는 것을 얘기한 거예요. 종에게 귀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손이 반드시 십자가에서 뚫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두 발이 뚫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강한 의지를 볼 수 있어요. 십자가 지기 전에 이 말구의 귀를 붙여주면서 예수님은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강조하는 거예요. 어떤 종이든, 어떤 악한 주인이든 선한 주인이든 모든 종은 주인에게 속할 수 있다. 귀가 뚫어져야 된다. 근데 베드로가 잘라버렸어요. 베드로는 이 앞에서 또 책망받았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했을 때, 이제 오픈했을 때 베드로가 안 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꾸짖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야, 이 사탄아 라고 했어요. 베드로를 책망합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또 어떻게 해요? 이 중요한 시점에서 이 종의 귀를 잘라버리면 예수님의 사역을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그것을 나타냈던 예수님이 얼른 집어다가 그 종의 귀를 다시 붙여줍니다. 반드시 이 귀는 뚫어져야 될 것이다. 반드시 뚫어져야 될 것이다. 그래야지 주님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어요. 영원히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은 이것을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십자가 지기 전에 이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종의 귀는 반드시 다시 회복되고 붙여져야 될 것이다. 그리고 정확하게 뚫어져야 될 것이라는 것을 나타내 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은 강한 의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반드시 손이 뚫려지고 발이 뚫려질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섬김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내가 너를 섬기려고 왔다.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예수님을 왕으로서 우리가 섬겨야 되고 우리가 막 엎드려야 되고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할 것은 그분이 지금 나를 영원히 섬기기 위해서 십자가에 이미 이천 년 전에 구멍을 뚫었다는 거예요. 발에 구멍이 났다는 거예요. 옆구리에 구멍이 나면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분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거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재탄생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났다는 거예요. 한 몸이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것을 강조하고 싶은 거였어요. 예수님이 이것을 나타내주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나? 주님은 우리 왕이십니다. 하지만 주님은 나를 지금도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이미 증표를 나타냈습니다. 섬김의 증표가 이미 아물지 않고 구멍 뚫린 손이 있습니다. 그 증표가 명확하게 구멍 뚫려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도 볼 수 있죠. 예수님의 손과 발은 여전히 뚫려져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아, 감히 주님께 어떻게 구합니까? 아, 죄송스러워서 내가 죄를 많이 져가지고 내가 한 주간 내가 아, 그렇게 거룩하지 못해가지고 아유 죄송스러워 그냥 그냥 그렇게 말지 뭐 이렇게 뭐 만족하고 감사드리고 살지 뭐 머무르게 할 수 없는. 근데 주님 머물지 말라고 하지요. 한 달란트 받은 은혜 묻어두지 말라고 하지요. 어떻게 해요? 예, 주님, 주님이 나를 섬겨주심으로, 섬겨주셨으므로 나는 주님이 이루신 치유를 내가 받습니다. 라고 과감하게 내가 받아버립니다. 치유해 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치유를 받습니다. 치유하셨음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적극적인 그 섬김을 받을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의 섬기심, 손과 발이 뚫리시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말고의 귀를 그렇게 붙여주시는, 그 짚고 넘어가시는 그 강한 의지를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돼요. 주님은 우리에게 왕이시지만 우리에게 끝까지 영원토록 섬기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 섬김을 받을 수 있는 마음, 태도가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어떤 용기로 표출될 수 있겠죠. 그것은 담대함으로 표출될 수 있겠죠. 머뭇거리지 않고 우리가 도전할 수 있는 힘이 되겠죠. 주님이 나를 섬겨주신다.
나의 손 어떻게 이제는 주님의 손이 뚫려졌으므로 주님의 능력과 힘이 나에게 영원히 머물러 있다는 것을 내가 강하게 알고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하죠. 예수님의 섬김을 내가 적극적으로 받아들임으로써 내가 삶 속에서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죄송스러워서 몸을 베베 꼬고 있으면 아무런 능력도 나타나지 않아요. 예수님의 섬김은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사람들은 겸손하기 위해서 그냥 가만히 있다고 그러죠. 하지만 그것은 겸손이 아니라 진정한 겸손 가운데서 가는 것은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내가 인정하는 거죠. 주님은 왕이시면서 우리는 우리 그분의 섬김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더 도전하셔야 될 것이고 여러분은 더 적극적이셔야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요구할 거죠. 재림하실 때 주님 요구하실 거죠. 내가 준 은혜 가운데 내가 너를 섬겼 이렇게 섬겼는데 넌 무엇을 낳았느냐? 이윤을 창출했느냐? 이윤을 창출했느냐? 오늘 이 말씀이 진리가 풀어졌습니다. 이윤을 창출했느냐? 분명히 물으십니다. 아유, 죄송스러워서 제가 뭘 뭐 하지 못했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고 게으른, 책망받을 거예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말씀 가운데처럼 주님 나를 섬겨주셨으므로 내가 내 손으로 주님의 능력을 풀어놨습니다. 직장에서 풀어놨습니다. 친구에게 풀어놨습니다. 사람들을 치유했습니다. 섬겼습니다. 봉사했습니다. 여러 가지 있겠죠. 그분의 섬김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생각하고 예수님의 강한 의지를 말고를 통해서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망설이지 마십시오. 주님은 왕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나를 섬기십니다. 지금 우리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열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 바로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는, 버릴 수 있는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며 주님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